그러니까 이제 천입니다. 또 천입니다. 천이라고 하는 것은 음양 한서 시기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음양 한서 춥고 덥고 밤낮 춥고 덥고 기, 계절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아, 제가 오늘 강의하는 내용 중에 대부분은 손자병법의 이야기와 골프 명언들을 제가 이렇게 대비를 시킵니다. 골프 명언들은 주로 영어권에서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영어권 이런 걸 대비를 시킨 겁니다. 골프에서는 나쁜 날씨 같은 건 없다. 날씨 그것도 골프의 한 요소다. 그래서 다른 종류의 좋은 날씨가 있을 뿐이다. 비바람 불고 뭐 어떻게 하더라도 그거는 나쁜 날씨가 아니라 그냥 다른 좋은 날씨다. 골프 치기에. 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햇살을 보고 싶다면 폭풍을 견뎌내야 된다. 햇살만 있는 날은 없다. 햇살만 있으면은 지구는 사막이 되고 만다는 겁니다. 폭풍우도 있고 햇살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지, 지라고 하는 것은 원근, 험난함, 평탄, 광협, 사, 뭐 사지냐, 생지냐 이런 뜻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골프장의 undulation이 얼마나 어떻고 해저드가 어떻게 하고 벙커가 어디 있고 하는 그 조건들입니다. 그래서 이 골프 코스는 여자와 같다. 다루기에 따라서는 즐거울 수도 있지만 손댈 수도 정도로 거칠어지기도 한다. 그래서 골프 코스에는 항상 그 여자를 다루듯이 코스를 남자분들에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여자분들은 남자 다루듯이 다뤄야 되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이야기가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남자들 중에 여자와 싸워서 이기는 사람 없죠. 코스와 다투는 것은 절대 성산이 없는 <laughs> 싸움입니다. 그래서 이게 맹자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천시불여 지리요, 지리불여 인하다. 하늘이 주는 이 천시, 좋은 때는 지리적 이로움만 못하고 지리적 이로움은 사람의 화합만 못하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날씨가 아무리 좋아도 코스만, 코스 좋은 코스만 못하고 날씨가 아무리 좋아도 코스가 형편없으면 재미가 없죠. 아무리 코스가 좋아도 어떻습니까? 사람 동반자가 나쁘면 지옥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천시, 지리, 인화라는 말이 이 우리 골프를 그대로 잘 설명하고 있죠. 이게 우리가 바로 골프의 도 아니겠습니까? 인화가. 그렇죠? 그래, 우리가 이걸 뭐 도가 뭐냐를 설명하기 전에 골프에서 동반자가 부적절하면은 골프는 그날 그 꽝입니다. 시간과 돈 들여가지고 아주 그 불쾌함만 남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장, 장군입니다. 이 이제 손자병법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장자, 지신, 인용, 음야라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 장군이라고 하는 것은, 장수는 지혜, 신의, 인애, 용기, 엄정함을 갖춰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장군의, 장수의 요소가, 요건이 저거란 겁니다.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이 도천지장법과 함께 이게 저 지신 인용음을 이렇게 저 좌우명으로 써서 붙여놓고 있습니다.
요, 여러분 요 자료 가져가시고 요만큼 요래 오래 가지고 이렇게 벽에 붙여 놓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지신 인용음이 뭐냐? 지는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골프장의 여러 조건과 상황, 환경의 변화에 그때그때 적응해서 자기의 실력을 발휘하는 것, 이게 지입니다. 골프장의 환경이 어떠다 똑같은 자기 하나의 그 나는 내 길로 간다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죠. 골프장의 상황에 맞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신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죠. 여기서 골프는 단순한 매너의 게임이 아니다. 도덕의 게임이다. 우리가 골프가 참 그 요상한 게임이라는 것은 어떤, 어떤 겁니까? 심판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 스코어는 자기가 적어야 됩니다. 그럼 물론 지금은 우리 여러분 가면 캐디가 적어주지만 그 일반 시합에서는 다 자기가 적죠. 그리고 이 골프장에서 이 신뢰를 잃는 사람들이 간혹 있죠. 뭐 우리가 잘 알, 뭐 저 가까이 잘 아는 사람들도 보면 아주 공을 잘 치는 사람들도 보니까 뭐 하는 게 저 좀 희한해가지고 그 다음 그 사람이 아주 다르게 보이는 그런 경우도 우리가 종종 경험합니다. 골프는 단순하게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신사임을 보여주는 매너의 게임이 아니라 진짜 이건 엄격한 윤리의 게임입니다. 도덕이죠. 그리고 골프의 가르침은, 골프가 가르치는 첫 번째 것은 humility, 겸손이고, 두 번째 것은 공감이고, 세 번째 것은 인내다. 그 거만한 교만한 사람하고 공 참 재미, 재미없어 못 치죠. 그러고 같이 공을 치면서 상대방이 같이 사람이 공이 딴 데 들어가면 같이 찾아주기도 하고 같이 대화를 하고 공감을 하는, 할 수 없는 사람이라면 더욱더 곤란합니다. 그리고 참을성이 없어가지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분노하고 팔딱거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른 사람들하고 싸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 인의가 갖춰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해저드 중에서 가장 worst한 최악의 해저드는 두려움이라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다양한 골프장에 해저드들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골, 골프 치는 사람들의 그 사람들의 그 실력을 그, 그, 저 드러나게 만들지만 그 중에서 가장 worst한 그 해저드는 이 두려움입니다. 그리고 골프에서는 엄격해야 되죠. 룰에 엄격해야 됩니다. 가장 두려워해야 될 상대는 누구도 아니고 자기 자신입니다. 항상 우리가 비급해지고 싶고 어떻게 하고 싶은 그런 그 룰을 자기한테만 유리하게 해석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생기죠. 이게 엄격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골프는 용사처럼 플레이하고 신사처럼 게임, 한, 행동하는 게임이다. 용사와 신사라는 말이 와닿으시죠? 이런 장소에게 다섯 가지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다섯 가지 위험은 이 저 구변에서, 손자병법 구변에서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필사, 죽기 살기로 하는 사람은 죽임을 당하기 쉽다. 골프장에서 죽기 살기로 하면은 당연히 위험하죠. 그러고 꼭 살아야 되겠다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사로잡힙니다. 전쟁에서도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자기 것을 잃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몸이 다른 사람에게 사로잡히지 않더라도 마음이 사로잡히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화를 잘 내는 사람은 모욕을 당하기 쉽습니다. 화 잘 내는 사람이 어떻게 모욕당하는지 잘 아시죠? 그리고 너무 염결한 사람, 너무 청, 청렴결백한 사람들은 욕을 당하기 쉽다는 겁니다. 하얀 백지가 먼지가 잘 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때를 잘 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백성, 병사들을 너무 아끼면 번빈에 빠지기 쉽다. 골프를 치면서 주위 다른 사람들을 너무 아끼거나 이러, 이러면은 마음이 불편합니다. 내가 돈을 삼만 원 땄는데 저 친구 이만 원 잃었고, 이야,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니까 집에 가져가기도 그렇고 줄라니 아깝고 <laughs> 그렇습니다. 이 장, 그 골프 치는 사람들이 다섯 가지 위험 공감이 되십니까? 네. 자, 최악의 동반자들을 한번 생각해 보죠. 여러분들이 골프 치시면서 아, 진짜 이거 최악의 동반자로 생각하면 머리에 떠오르는 사람들이 좀 있을 겁니다. 혹시 저를 떠올리는 사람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제 경험으로 최악의 동반자 세 사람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이, 이 말은 제발 좀 샷 좀 해주세요. <laughs> 이 말입니다. 이 뭐냐면 제가 아주 그 저 제가 나간 변리사들 모임에 그 한 친구가 그러니까 어드레스를 딱 하고 있는 상태에서 엄청난 시간을 그냥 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 보고 나면 우리가 리듬이 깨지기 때문에 일부러 안 보고 멀리산 보고 이렇게 딴짓하고 있다가 이제 첫 개짜고 보고 있으면 아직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뭐 완전히 뭐 무너집니다. 그래 워낙 이 친구는 심해가지고 그, 그 저 단체로 이렇게 골프 치러 가면 저 사람하고 제발 좀 치기, 저 같은 조에 넣, 넣, 넣지 말아 달라. 사정하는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총무가 죽을 맛입니다. 그래서 총무가 아예 뺑뺑 돌려버립니다. 전부 <laughs> 섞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손자병법에도 이런 말이 나옵니다. 교지불려 졸속이란 말이 있습니다. 교지라는 건 아주 교라는 건 정교하다, 교묘하다, 퍼펙트하다는 뜻입니다. 지는 지속 느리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아주 퍼펙트, 아무리 느리더라도 퍼펙트한 것은 졸속보다 못하다. 이 참 기가 막힌 말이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그 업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결재를 하고 판단을, 결정을 빨리 안 내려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대기하고 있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리더들은 특히 그런 압박을 많이 받게 됩니다. 결정을 해야 되는 압박을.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가장 최악의 결정은 결정을 안 하는 것이다.
그래서 결정을 느린 결정도 문제지만 차라리 그러니까 좀 더 나쁜 졸속, 나쁜 결정이라도 빨리 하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 시행돼 가지고 검증되고 다시 피드백이 될 수 있는데 결정을 안 하고 지연하는 게 아주 최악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결정이 지연되면은 둔병좌해한다는 겁니다. 병사들은 무뎌지고 얘기가 끊깁니다. 이 정말 둔병, 둔병좌해하게 됩니다. 저런 사람하고 골프 치게 되면 막 완전히 기가 빠져가지고 샷이 안 됩니다. 우리 샷이 더 빨라지게 되고 막 환장합니다. 그래서 이 전쟁의 폐해를 제대로 모르는 자는 전쟁의 이로움도 제대로 모르는 것이다. 골프가 지연됨으로써 일어나는 폐해를 잘 아는 사람만이 골프를 얼마나 적절하게 그것을, 그것을 우리가 사람 인간관계라든지 비즈니스에 어떻게 잘 활용하는 것 이로움도 안다는 겁니다. 둔병자해하게 만드는 것. 이거 지, 지연 플레이, 아, 환장합니다. <laughs> 두 번째는 뭐냐? 뭐겠습니까? 싸우는 사람입니다. 뭐 동반자하고 안 싸우면, 시비를 안 싸우면 캐디하고 싸우고, 나중에는 안 되면 저 마샬 오라 그래 <laughs> 이래가지고 저 사람 싸웁니다. 희한합니다. 가면 꼭 이 사람하고 조, 조심, 조심해, 조심하게 됩니다. 누가 가고 시비를 또 걸 때, 이제 걸 때가 됐는데 그겁니다. 그래 이런 사람들이 손자병법에서는 이 군쟁에서 치기치심, 자기 기운, 기운을 다스리고 자기 마음을 예, 예, 다스려라 이렇게 지금 하는 겁니다. 이런 어떤 그 치기치심 이 부분을 그 손자병법에서는 매우 중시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에 이게 이제 어떤 사람일까 궁금하시죠? 제가 이 최악의 동반자 일 번, 이건 제가 지금까지 몰랐는데 최근에 골프 이십 년 넘게 치면서 최근에 이 발굴해, 발굴해냈습니다. <laughs> 최악의 동반자를. 아, 아주 그 독특한 분인데 중얼중얼 <laughs> 하시는 분입니다. 그 얼마 전에 이제 이 단체에서 이제 공을 같이 이렇게 치는, 치는데 이분은 시종일관 입을, 아, 그 자기 칠 때만 닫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러니까 이야기를 그 그냥 무시할 수도 없는 아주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 끝없이 하시는 겁니다. 톤도 높지도 낮지도 않고. 그래 나중에 처음에 듣다 보니까 이, 이런 분이 계속 하시니까 아무도 다른 사람 이야기할 틈이 없습니다. 아, 그래, 그, 이, 저, 나중에는 막 혼이 빠져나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아, 그래, 이분이 그 전략이 그거였습니다. 이게 탈기탈심이라고 상대방의 기와 마음을 뺏어라. 이 손자병법에 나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 우리가 이 기운과 기와 마음이 다 뺏겨가지고 나머지 세 사람들이 처음 시, <laughs> 처음에 몇, 몇 마디 인사하고 나서부터 끝까지 한마디도 못하고 공은 엉망으로 되고 이 양반은 혼자만 잘 칩니다. 그러니까 옆에 말이 많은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대화를 해야 되는데 자기 혼자만 계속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 주제도 뭐 골프가 어디로 날라와 왼쪽에 떨어졌는데 뭐 그, 그, 저, 저, 팔로스루 할 때 뭐 약간 무엇이 더, 저, 더 강했다는 둥 뭐 아주 그 뭐 전문적인 용어부터 해가지고 온갖 이야기를 계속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 <laughs> 야, 저, 저는 아까 지연 플레이 하는 그 친구도 최악이었지만 싸우는 사람도 그랬지만 이 양반이 더 심합니다. <laughs> 그 다음부터 절대 안 치고 싶은 사람입니다. 이 탈기, 탈심 이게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역으로 상대방의 기운을 뺏고 마음을 뺏고 싶다면 이런 방식 전략도 괜찮을 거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치인이 불치어인 허실편에 나옵니다. 상대방을 조종하되 상대방이 조종당하지 마라. 이게 이제 주도 게임 주도하라는 겁니다. 상대방에 의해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최악의 그 동반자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들에 의해서 내가 영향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그 뭐 쉽지 않은 일이긴 합니다만. 그래 여기서도 그 손자병법에서도 이렇게 주도하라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주도한다는 말의 반대말이 뭔지 아십니까? 주도한다의 반대말은 수동적이다, 피동적이다, 이게 아닙니다. 주도한다의 반대말은 반사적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개를 발로 차면 어떻게 합니까? 개가 반사적으로 깨갱 하고 물라고 응 하고 달라들죠. 이게 반사적인 겁니다. 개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왜 나를 차지? 이 사람 찾내서 이 사람에게 내가 가서 물어야 되나? 아니면 달아나야 되나? 생각하고 하지 않습니다. 개는. 우리가 그래서 이 주도, 주도한다는 말은 어떤 외부로부터의 자극이 들어왔을 때 내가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할 것인가를 취하는 것을 결정하는 것. 이게 주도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도하지 않는 것은 반사적인 겁니다. 그래서 동반자는 잊어라. 동반자는 잊어버려라. 오로지 파를 상대로만 플레이를 하라. 이런 샘 스니드가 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경, 골프 경기의 최악의 적은 사실은 동반자가 적이 아니고 자기 자신입니다.